개잘했어. 나 34야, 날리지 마.
3분 몇 점이냐, 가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구로한솔리더스학원 중학교 2학년 역사상 한끝 2013년 5월 9일 목요일 진도진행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수업 우리 진행할게요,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 어떤 내용 배울 거냐면요. 우리 여러분들 우리 56쪽에 신라의 동요 화성국의 성립을 배울 건데요. 여러분들 다 배우지 않겠습니다.
동료.
알았죠? 자, 얘들아. 본상이네, 우리 신라의 우리 이제 신라 마지막 모습입니다. 얘들아, 제목부터 한번 볼까요? 동요. 무슨 뜻일까요? 동요.
노래. 뭐 흔들리는 거.
흔들리는 거 맞아요. 혼란이라는 뜻입니다. 자, 얘들아, 우리 그다음 배웠던 다 까먹었죠? 기억나지 않죠? 여러분들 진도 나간 거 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신라가 통일했나요? 진짜인가요?
아니야.
아니죠. 저 뭐라고 말하지, 김혜신? 통일하지 않고. 이게 마시고요. 김혜신, 신라는 통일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죠? 우리가 신라가 왜 통일하지 않았다고 내가 말을 했을까?
당 도움 받았던 거.
자, 전은서 신라는 왜 통일했다고 그때 말을 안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갈까요? 자, 제발 가영아 맞춰주세요. 신라 통일하지 않았어요. 왜 그렇죠?
97짜리.
신라 통일이 안 했습니다.
니 주변 모르겠잖아.
힌트를 줄게요.
미안.
자, 통일 안 했다는 얘기는 우리나라 다른 나라도 있었어, 없었어? 무슨 나라였길래? 신라는 아닌데 우리나라가 있었어요. 신라 위쪽에. 무슨 나라 때문에 그래?
당나라.
당장 우리나라야? 응?
얘가 당나라를 노래하죠.
낚았다.
낚인 거잖아, 김혜신한테. 김혜신 알고 지금 너 지금 장난치는 거잖아.
내가 알고 있는
우리나라 신라에 무슨 나라가 있었어, 얘들아?
고구려.
엥?
백신라.
고려 아니야?
가야.
왜 다 까먹었지?
아, 발해. 맞아.
당나라라며.
아, 발해.
발해가 있기 때문에 신라는 통일한 거야, 아니야?
발.
아닌 거야, 얘들아, 알았어? 이렇게 신라가 있었던 거고, 발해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도 몰랐어. 피곤해.
여러분들이 얘들 배웠듯이, 이런 식으로 바로
개조요.
조선시대, 조선시대.
남쪽의 신라, 북쪽에 발해가 있는 나라의 시대. 여러분 무슨 시대를 불렀다고, 이승우? 남쪽의 신라, 북쪽에 발해가 있는 시기.
청일전 정치.
뭐라 부른다고?
어? 뭐였지? 청일전.
뭐라 부른다고, 여러분들? 그래, 남북시대. 아이고, 단어 기억하네. 남북국이야. 그쵸? 김희씨?
북극시.
북국시대예요.
아, 마스크.
자, 이런 시대였었고, 이 당시 중국 무슨, 여러분 무슨 나라였죠?
당나라였어요. 그쵸, 여러분들? 자, 이 시기 있었던 나라 중에서요. 자, 여러분들 신라에서 굉장히 힘이 강한 왕이 하나 있었습니다. Newspaper 기억납니까?
신문왕.
왕권이 강하도 너무너무 강합니다. 여러분 옛날 뭐라고 불렀죠? 왕권 전제왕? 그래. 아이고, 기억하네요.
오, 역시 똑똑이.
현성아, 제발 그런 자기 추임새 좀 안 뒀으면 좋겠어.
네.
굉장히 방해됩니다.
네.
나한테 방해되는 게 아니라 애들한테 너무 방해가 돼.
네.
알았죠? 자, 이런 상황이 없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자, 신라가 신문왕, 옛날에 외웠던 무슨 원성왕이라는 다른 왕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왕이 강한 시기가 오래 못 가요. 왜 그랬을까? 자, 여러분들, 사실 이게 사실 이런 관련이 있는데, 옛날에 신라 왕권을 전제화하는 과정과 함께 옛날에 왕의 세력이 중요했으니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귀족이랑 왕이랑 누가 싸워서 이겨야 될까? 왕이 강해지려면 당연히 왕이 강해져야겠지.
왕.
그래서 옛날에 여러분들 외웠던 귀족 최고의 회의, 신라 최고의 회의 뭐였었지?
다음에
화백회의 중에서 짱!
상대등.
그래, 상대들 기억날 거고요. 자, 여러분 시험 범위 아니었었지만 우리
14,
그래, 내가 말했을 때 바로 김혜시 맞아요. 기억하는군요. 자, 집사부라는 회의에 누구? 시중이라는 사람의 힘이 강했었죠? 자, 이런 과정에서 옛날에 귀족이 갖고 있었던 옛날의 땅! 두 글자 여러분들 뭐라고 부르지? 귀족이 갖고 있는 땅, 두 글자.
노급.
노급이라는 땅이 있었지. 근데 이거를 없애버립니다. 왕이 옛날에 뭘 다 나눠줬지? 자, 여러분들 안 외웠죠, 이거?
관료계.
관료전이라는 땅을 줬대요. 이런 거였거든? 자, 뭐, 어떤 차이가 있었냐면 다시 기억해 볼게요. 노급은 땅에 완전 땅 주인인 거야. 그 땅에 살고 있는 많은 백성들한테 다 세금도 뜯어먹고 다 뜯어먹을 수 있어. 일도 시킬 수 있어. 관료전은 일시키지 못해요. 군대 못 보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런 거였었는데, 자, 얘를 이 단어를 보세요. 신라가 지금 좋은 모습, 나쁜 모습.
나쁜 모습.
나쁜 모습. 근데 지금 신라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에요. 뭐 하는 모습일까? 왜? 뭐 하는 모습?
토해요.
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자, 가영아, 잘 생각해봐, 혜진아. 그럼 이제 신라가 망해가고 있대. 그러면 현재 지금 어떤 상황이 돼야 될까? 이런 상황이 되면 좋아, 안 좋아? 이런 상황이 좋은 건데. 자, 나라가 지금 망해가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일까, 그러면 지금?
귀족이 이겨요.
그렇지요. 이제는 이런 상황이 아닌 겁니다. 이런 상황이라고요. 그러면은, 자, 재현아. 이젠 14가 강해, 화백회의가 강해. 그렇지. 그럼 다시 노급 어떻게 될까? 노급은.
다시 생길까 안 생길까?
생겨요.
다시 생깁니다. 그럼 반대로 관료전은?
없어져.
네, 망합니다. 없어져요. 맞아요. 정답이에요. 이게 부활이에요. 그리고 왕이에요. 그럼 결과 왕권은 어떻게 됐다? 자, 김혜신 왕권은? 그렇죠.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기는 결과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거는 왕권이 어떤 상태다? 왕이 약화돼 망한 상태.
약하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 당시부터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근데 솔직히 신라는 땅이 커 작어? 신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땅이지 큰 거야 작은 거야? 신라의 기준으로 봤을 때 굉장히 큰 편입니다.
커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우리 옛날에 기억, 여러분들 아직 안 외웠지만 신라의 서울 동남쪽에 치우쳐져 있었지? 여러분 이번에 시험 문제 아니었었나? 아닌가요? 서술형 문제 중에서?
동남 한반도
한번 동남쪽 치우쳐져 있었기 때문에 신라가 이걸 활용하기 위해서 5개의 작은 서울을 만들었지. 뭐, 옛날에 뭐라 불렀지?
마가 아니
무슨 작은 서울?
오경. 아, 오소경.
오 소경을 만들었잖아. 그치? 왕이 명령 미치는 곳을 만들었던 거야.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 왕권 약화됐어. 그럼 그래서 이 오소경은 잘 자체로 유지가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9개의 작은 주는 어떻게 될까? 힘이 셀까 약할까?
세요.
자, 왕이 말을 안 듣겠지? 그럼 왕이 말을 무시하고 구주라던가 오소경에 살고 있는 만사람들 어떻게 생각할까? 왕을 무시할까 안 무시할까?
무시해요.
무시하면은 왕한테 바치는 세금은 어떻게 할까?
적게 해요. 안 내?
안 내겠지? 근데 그 지방인 사람들, 귀족들은 어떻게 먹을까, 이 세금을? 뭐라고, 김혜신? 대답 되게, 되게, 되게 중요합니다. 뭐라고요? 떼먹습니다. 어디 떼먹을까? 그렇지. 바로 지네 살림에 써먹는 거야. 그래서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자, 쉽게 말해서 이제는 왕권 약화가 돼. 그러면 쉽게 말하면 이제는 지방 세력을 통제를 못하는 거야. 그러면 지방 애들이 왕이 이제 없다 생각을 하니까, 있어 마나 생각하니까, 지네 멋대로 군대를 키우고 세금 막 뜯어먹는 거야. 그럼 이 당시 백성들 생각은 어떨까? 백성들 생각은. 농민들의 생각은? 자, 농민들의 삶이 편해져, 불편해져? 그럼 당연히 왕한테 불만이 생길까, 안 생길까? 농민들도 싫어하는 거야. 알겠죠? 자, 그것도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지방의 그런 귀족들은 이거를 활용하겠지. 그쵸, 여러분들? 자, 지방 귀족끼리 힘이 생깁니다. 뭐 하려고 할까? 그러면 왕이 없으니까. 왕이 자꾸 무시하니까. 혜진아, 잘 생각해봐.
이게
어? 왕을 이기려고 하겠지. 자, 김현서 뭐가 나온다고 결론은? 그렇지.
여러분들 이 단어 꼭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지방에서 힘 많은 세력들이 나중에 반란 일으킵니다. 그것도 여러분들 이렇게 앞으로 부를 거예요. 여러분들 뭐라 부른다고? 호족이라 불러요. 근데 이 호족들은 농민을 어떻게 하려고 할까?
이게
자, 신라의 불만이 많은 농민들을 어떻게 하려고 할까? 호족들은?
왜 죽여? 뺏어 자기 걸로만 노예?
자기 걸로 만들려고 하겠지.
만들려고.
그래서 나중에는 이 지방 호족들이 각 지방의 장군이라 부르는데 이런 애들 농민들을 이용해 먹습니다. 나중에 이 농민들은 이 호족의 군대가 돼요. 헐. 그럼 당연히 신라왕은 어떻게 될까? 힘이 점점 더 약해지는 거야. 알겠죠? 자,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또 기억해 주실 게 또 있는데, 자, 이런 상황과 함께, 자, 여러분들 잘 기억해 보세요. 신라의 머리가 너무너무 좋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혹시 기억나? 옛날에 무슨 최치원, 설총, 뭐 이런 사람이 있었는데, 얘네들은 머리가 너무너무 좋았어. 무슨 공부를 했길래?
한 번. 네?
한문 공부하는 거 무슨 교야?
유교.
유교 공부했었는데, 신라가 이걸 좋아해, 안 좋아해? 제대로 활용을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골품제 때
골품제 때문에 무슨 세력이어서 등급이?
등급이 지금 육두품
그렇지. 이 육두품이라는 이 머리 좋은 애들은 끝까지 저기 무시받는 거야. 왜 그랬다고? 뭐에 대한 차별 때문에?
신부.
그렇지. 그럼 당연히 왕에 대한 불만이 있을까 없을까? 항상 있는 거야. 그럼 유통품에 대한 당연히 이제는 왕이랑 지방장이랑 누굴 더 좋아할까? 그렇지. 헐. 결국은 신라 망하는 이유가 이렇게 막 드러난 이유를 알겠지. 신라 왕이 약해지니까 지방의 장군들이 반란 일으켜요. 여기 가담하는 세력이 농민들이 있고 머리 좋은 애들도 있어.
원효도 아니에요?
원효는 나중에 저 죽고 나서 엄청 나중이에요. 자, 근데 마지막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생각해보세요. 자, 이런 상황인데 솔직히 이 당시에 짱은 지금 최고의 종교 불교란 말이야. 신라는 불교가 많죠. 절이 많으니까. 근데 옛날에 여러분들 기억납니까? 나는 곧 부처님이야 하는 사상이 있었지.
왕자나.
왕즉불 사상 맞아. 자, 근데 이렇게 했는데 봐봐봐. 왕한테 개기면 이렇게 왕즉불이라는 말이 먹힐까 안 먹힐까? 그러면 솔직히 생각해보세요. 이 호족들은 불교를 좋아해 안 좋아해? 좋아할 수가 없겠지. 그럼 새로운 종교를 뭘 배우기 시작할까요? 도교도 있지만 유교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새로 배울 게 있습니다. 이제는 뭐라고 하는 거냐면은 신라를 지켜주는 부처님은 경주만 있는 게 아니야.
기독교. 사나워.
내가 사는 마을에도 부처님 있을 수 있어. 라는 주장을 합니다.
그 돌 세워놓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바로 뭐라 부르냐면은 산 좋고 물 좋은 곳이 여기가 짱이라는 것을 말하는 풍수지리 사상, 풍수지리 설이라 부르는데 이것을 강조해서 이제 나중에 불교 비판하는 거야.
풍수지리.
이거와 함께 얘들아, 혹시 이거 기억납니까? 불교는 열심히 공부하는 게 아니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거만 하면 불교 다 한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었죠? 누구? 무슨 효?
원요.
이 세상을 보면서 만들어진 게 선종이라는 게 있습니다.
시원효.
선종불교. 여기 복잡하죠? 이런 사상 때문에 나중에 왕의 힘이 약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나와 있는 56, 56 결론 바로 이거입니다. 신라가 약해지는 원인 한 하나 찾아봅시다, 여러분. 첫 번째, 신라가 약해지는 원인은 지방의 무슨 세력 때문에?
호족 세력.
호족 세력 때문에. 이것을 이용해 먹는 세력이 누구였죠?
유튜브.
육두품 세력이 있었고요. 이거와 함께 이 지방 호족들이 자신의 군대를 만들려고 이용했던 세력, 농민 세력이 있었고, 근데 얘들은 새로운 종교를 배웁니다.
농민.
무슨 종교를 받아들이는 거야?
선종불교.
불교 중에서도 이제 책 공부하는 책이 아니라 열심히 여러 글자 말면 불교 다 한다는 그런 사상과 함께 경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사는 마을을 짱이 될 수 있어 라고 말하는 사상. 무슨 사상이 있다? 풍수, 지리설. 이 다섯 가지 여러분들이 이 50, 56, 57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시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또 다 했네요.
다 있죠, 여러분. 이 내용 여러분들이 이 페이지에 있는 가장 중요한 결론입니다. 알겠지? 됐죠? 네. 진짜인가요? 자, 여러분들 우리 지금부터 여러분들 필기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필기 잘해주세요. 자, 우리 빨간 펜 먼저 불어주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글씨 엄청 크게 쓸 거예요. 잘 써주세요. 신라말의 사회동요 적혀있는 여러분 찾았습니까? 신라말의 사회동요.
네.
제목 위에 있죠? 위에 약간 여백, 하얀 여백이 있죠? 하얀 여백. 여기 여러분들. 우리 문제지 이런 부분 있을 거예요. 이런 부분. 찾았나요?
네.
여러분 클릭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1. 호족, 2. 육두품, 3. 농민, 농민의 반란, 네.
크게 해요?
3번 농민의 반란이에요. 다섯 글자. 4. 선종불교, 5. 풍수지리설. 여러분 지금 이 글씨를 모두 필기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이것만 알면 여러분들이 여기 두 쪽의 이런 내용을 다 이해하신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호족만 쓰세요.
네?
뭐 지방 써도 괜찮긴 합니다.
아,
네, 사실 지방이란 단어 여러분들이 호족이라는 단어 자체에 포함이 되는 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정확히 이 다섯 글자의 의미를 다섯 세력과 다섯 개의 의미를 정확히 기억하시면 되시겠습니다.
6번 없죠?
예, 6번 없어요. 필기했나요, 정현석? 네. 나중에 꼭 외워주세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잠깐 우리 토픽이 다 했습니까? 김혜신? 네. 박가영 다 했나요? 네, 우리 같이 내용 정리 간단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신라 말의 사회 동요입니다. 1번 같이 볼게요. 왕권의 약화 네 부분에 적혀있는 부분 있지요? 네, 쭉 이런 내용 나와 있었고요. 자, 우리가 한번 이제 우리가 사실 다 하지 않을 건데, 우리가 이 문제집에서 우리가 한번 단어를 한번 찾아봅시다. 자, 우리 56쪽에서 여러분들, 자, 동그라미 1번 돼 있는 거 호조. 찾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얘들아, 우리 56, 57쪽 중에서요. 자, 동그라미 1번 해당하는 부분 여러분들 어디에 있나요?
57번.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복사한 사람 없을 겁니다. 57쪽에 맨 위에 호주란 단어 적혀 있을 거예요. 호주란 단어 여러분들. 동그라미 몇 번? 여러분들 1번 표시해주세요. 빨간색 동그라미 1번 호조. 그래서 여러분들 별표 하나 표시해주세요. 별표 하나 표시.
저 여기 있는데.
추가로 표시. 있나요? 좋습니다. 별표 하나 표시해주세요. 호조. 동그라미 1번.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동그라미 2번, 2번, 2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육두품. 어디에 있을까요?
여기요.
네.
이게 6이요.
네, 그렇습니다. 56쪽에 아랫부분에 있네요. 1번 육두품, 동그라미 2번 표시해주세요. 별표 하나 표시해주시고요. 동그라미 2번 육두품 별표 하나. 여기에 있어요.
네?
여기. 여기 있다고, 여기.
응?
자, 그 동그라미 3번입니다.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동그라미 3번. 우리 지금 여기, 아까 농민 나왔죠, 농민. 얘들아, 우리 어디에 있을까요? 농민 반란이 있는 거.
한 2번.
네, 큰 2번에 있습니다. 맞습니다. 56쪽의 가운데 부분에 있네요. 동그라미 3번 표시해주세요. 농민 봉기의 발생. 동그라미 3번 별표 하나 표시해주세요.
아, 이거 게임에서 기술이 있는데.
네. 네. 찾았습니까? 이승우? 네, 좋습니다.
농민은
자, 네 번째 같이 내용 찾아볼게요. 네 번째, 여러분들 어디에 있나요?
57쪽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57쪽 가운데 부분에 있네요. 50쪽 가운데 선종 적혀있죠. 선종. 빨간색 동그라미 4번 선종 별표 하나 표시해 주시고요.
왕이란 것 같아.
아, 왕 이름은 아니고 이게 선종이라는 이 종파의 이름입니다. 반대 교종이라 부르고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내용 찾아볼까요? 자, 이것을 배운 거 여러분들 뭐라 부른다?
나도 못해.
네, 빨간색 동그라미 5번. 3번에 적혀있는 그 내용이 있지요. 풍수지리설 빨간색 동그라미 별표 하나 표시해주세요. 풍수지리설. 미안해요. 미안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나와 있는 많은 내용이 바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여러분들이 다음 시간부터 배울 내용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네. 우리 숙제에서 여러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숙제 표시해주세요. 자, 우리 뭐 할 거냐면요. 쌤 말 잘 들어주세요. 자, 우리 58쪽에서요. 다 하지 않고 세 번째 표가 있을 겁니다. 새로운 사상의 유행 찾았습니까? 여기 이거, 새로운 사상의 유행 이거 해주세요.
누구야?
나야. 자, 여러분들 우리 문제 어려울 때 뭐 풀 거냐면요. 오른쪽에 4번, 6번 풀어주세요.
4번.
네. 그 다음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문제집에서 우리 59쪽인데요.
오, 다 풀었어.
우리 59쪽에서는요. 6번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60쪽에서는
15.
13번, 14번, 15번, 17번. 네. 서술 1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음에 합시다. 네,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풀어주세요.
오!
여기까지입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
완전 많이 풀었다. 이거 저희.